안녕하세요. 모터앤드라이브입니다. 오늘은 국내 판매 순위 상위권에 위치한 중형SUV 싼타페와 쏘렌토 차량의 홈페이지 심층 분석을 통해 어떤 차가 있는지, 어떤 것을 구매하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트림별 가격은 싼타페 기본 trim Exclusive 3546, 캘리그라피 4373만원, 쏘렌토는 기본 trim 프레스티지 3506, 시그니처가 4104만원입니다. 싼타페가 기본 trim 40만원, 최상위 trim 269만원 비싼데 이유는 상세 내용에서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싼타페 4031부터 4764만원, 쏘렌토는 3929부터 4509만원이네요. 싼타페와 쏘렌토는 중형 SUV로 5인승, 6인승, 7인승으로 3열까지 선택 가능한데 추가 지불이 필요하고 4wheel drive를 추가하면 약 222만원 추가 비용이 듭니다. 제원은 전장과 전고가 싼타페가 긴 반면 전폭과 축간거리는 싼타페와 쏘렌토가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싼타페 대비 전폭은 같은데 전고와 전장이 증가했고 축간거리도 50mm 증가되어 공간이 넓어졌고 기존 차 대비 제원상 민첩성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주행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powertrain은 싼타페와 쏘렌토가 가솔린 2.5 터보와 1.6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powertrain을 적용하고 있고 구동 방식도 2 4wheel drive 모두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쏘렌토는 디젤 2.2 8DCT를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서스펜션입니다. 2 4wheel drive 공이 전륜은 맥퍼슨 strut, 후륜은 multi-link를 적용하여 전반적으로 승차감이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이한 것은 스티어링이 보통 CMDPS가 장착되어 있는 반면 싼타페와 쏘렌토는 반응이 민첩한 RMDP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싼타페 2.5 터보는 18, 21인치, 하이브리드는 18인치인 반면 쏘렌토는 18, 20인치이고 하이브리드는 17인치입니다. 연비는 싼타페 2.5 가솔린은 11.0, 하이브리드는 15.5인 반면 쏘렌토는 동급 10.8, 15.7로 거의 유사합니다. 다만 4wheel drive는 2wheel drive 대비 1에서 2km 정도 열세입니다.
사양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은 싼타페의 기본 trim인 Exclusive가 후측방 교차 충돌 보조 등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반면에 쏘렌토는 드라이브 와이즈 129만원 선택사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싼타페의 기본 trim이 쏘렌토 대비 40만원 비쌌는데 지능형 안전기술을 포함한 사양이 우세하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사양은 두 차종 모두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을 포함하여 똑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관 사양은 두 차종 바람소리, 노면 소음 등 외부 소음에 유리한 windshield와 1열 유리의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만 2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는 싼타페는 중간 trim인 프레스티지, 쏘렌토는 상위 trim인 시그니처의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장은 싼타페의 양방향 센터 콘솔이 기본 trim에 적용되어 있고 애프터 블로우 등이 두 차종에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싼타페 최상위 trim에는 21인치 타이어 휠과 내외장 디자인 플러스가 적용되어 있어서 쏘렌토 대비 269만원 비싼 것으로 보입니다. 시트는 싼타페와 쏘렌토의 1열 열선 통풍 그리고 2열 열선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 2열 시트의 다용도성으로 sliding, back reclining, 리모트 및 원터치 folding 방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편의사양으로는 싼타페는 safety power window와 power tailgate가 기본 적용되어 있고 쏘렌토는 중간 trim인 노블레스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시 노면에 조명을 비춰 차량 방향을 알려줌으로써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후진 가이드 램프가 싼타페는 중간 trim인 프레스티지에, 쏘렌토는 상위 trim인 시그니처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장 컬러 선호도는 싼타페 화이트, 그레이, 블랙 순이고 쏘렌토도 화이트, 그레이, 블랙 순으로 추정됩니다. 결론적으로 싼타페의 기본 trim Exclusive가 쏘렌토 기본 trim 프레스티지보다 지능형 안전기술, 2열 이중 접합 차음 유리, power tailgate 등이 우세합니다. 싼타페의 중간 trim인 프레스티지의 dual wide 선루프, head-up display, 현대 스마트 센스, Parking Assist Plus 1을 추천드리고 쏘렌토의 경우 중간 trim인 노블레스의 드라이브 와이즈, HUD 빌트인 캠 2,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모터앤드라이브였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